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수 영상입니다. 신테카바이오라고 제가 한 달 전 정도 매수를 했는데 조금 상승했네요. 상승했지만 또 추가로 매수할 생각입니다. 자, 신테카바이오는 오늘 조금 오르긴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신약 개발에 AI를 활용해서 이제 신약을 개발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있네요. 신약 개발에 AI를 활용해서 합성신약 후보물질 발굴 뭐 이렇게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신약 개발할 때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이런 AI를 활용하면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뭐 이런 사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후보물질에 대한 특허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두 개인가? 여기 있네요. 후보물질 2종 특허 가지고 있다라는 걸 좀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튼 뭐 이런 호재들이 있고, 그래서 일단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 자, 코스닥 상장돼 있죠. 그 다음 3천억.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실적이 실제 개판입니다. 개판. 그래서 장기 투자할 종목은 아닌 거죠. 그래서 잘 보고 투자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프입니다. 그래프인데, 신테카바이오 보면 여기 하락 지점에서부터 상승까지 봤을 때 거의 한 300% 조금 안 되게 올랐네요. 굉장히 등락폭이 큽니다. 자, 오를 때 이렇게 300%가 오르고, 하락했을 때는 지금 조정을 받은 게 거의 한 50% 이상, 마이너스 50% 이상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 오를 때는 300% 오르고, 그 다음에 하락할 때는 마이너스 한 50% 이상 이렇게 조정이 왔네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 샀던 분은 반토막 났을 거고, 여기서 잘 샀다라고 해도 기다렸던 분은 뭐 50% 정도 수익이 났다는 이야기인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조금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죠. 저는 매수를 언제 했냐면 여기 그 초록색 선입니다. 초록색 선. 여기가 11월 말이죠. 요때 매수했습니다. 요때. 자, 요때 매수를 했죠. 2차 매수했습니다. 2차 매수. 자, 그럼 요렇게만 좀 확대를 해보면, 자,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계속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죠. 그런 다음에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121 이평선도 예쁘게 물고 가고 있습니다. 그죠? 121 이평선 예쁘게 물고 가고 있고, 241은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지금 여기 아래쪽에 여기가 지금 241입니다. 여기 121 이평선, 예, 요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 뭐 좀 조정을 좀 많이 받긴 했지만 사실 12월 중순 정도에 조금 조정이 많이 왔죠.
자, 근데 이게 특정 종목만 조정이 온 게 아니라 전체 바이오들이 다 종목이 조금 조정이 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아직 바이오 주식은 죽지 않았다. 한 번 더 랠리가 오지 않을까, 저는 뭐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는 글쎄요, 매도는 단기적으로는 여기 정도 보고 있고, 여기 파란색으로 좀 칠해볼까요? 자, 파란색으로 칠한 여기 한 3만원 정도 부분 되겠네요. 3만원. 자, 그리고 전 또 매수할 겁니다. 근데 저 지금 요거 매수하고 난 다음에 지금 수익률이 어떻게 되냐면, 저는 조금 이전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13% 정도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13%. 제가 매수한 시점부터 여기 매수한 시점부터 13% 지금 수익 중입니다. 근데 추가 매수를 할 겁니다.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 한 반토막 정도 더 올라가겠죠. 그러면 수익률이 이렇게 올라갈 거고, 수익률이 13%가 아니라 그러면 뭐 한 7%, 8% 정도 되겠네요. 추가 매수를 하면. 하락할 때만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니라 상승할 때도 추가 매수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하면 대략 한 여기 정도 오지 않을까, 평단이 여기 정도 오지 않을까 싶고, 그러면은 매도는 제가 매수한 시점부터 매도는 한 약 플러스 한 30% 정도 보고 가면 어떨까, 지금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30% 잡아놨다고 해서 30% 올 때까지 그냥 주구장창 기다린다는 게 아니라, 계획은 이렇고 중간 또 주가의 흐름이나 시장 흐름을 보고 중간에 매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 목표는 플러스 30% 이렇게 잡고 갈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신테카 바이오는 이 정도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뭐 매수한 지 좀 한 달이 넘었고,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 올라가려면 뭐 한 달 정도 더 있어야 될지, 수급이 언제 들어올지는 솔직히 좀 판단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시간을 투자해야 되겠죠. 시간. 자, 시간만 좀 투자를 하면 지루하더라도 투자한 만큼 또 상승하겠죠. 좋은 자리 매수했으니까 시간 투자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신테카 바이오는 여기까지 하고, 주가의 흐름이 또 바뀌거나 또 추가 매수 시점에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이버 TV에도 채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아직 뭐 구독자가 별 얼마 되진 않지만 그래도 네이버 TV 쪽에서도 이렇게 영상을 또 올리고 있고, 이프로TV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또 구독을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네요. 자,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또 거북이 투자법이라는 주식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 이제 영상을 또 글로 만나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또 글로 이렇게 또 올려놨죠. 자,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거북이 투자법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